로인이, 아, 라임, 안녕하세요.
여기 무슨 일이죠? 네, 전 지금 스피드 하고 있습니다만.
아, 그래요?
그래서
스피드 잘 해보십니까?
그런데요. 저는 지금 엄청 바쁩니다. 어때요? 아주 신나죠?
네, 신나죠?
그래서 운동하실 건가요? 오, <laughs>
네, 해야죠. 근데
괜찮을까요? <laughs>
네.
운동하실 건가요?
네, 당연히 해야죠. 딴딴딴딴딴딴딴딴.
저기요?
예?
노래 부르지 마시죠. <laughs>
따따따따
저기요? 저기요? 예?
예?
끝났는데요? <laughs>
뭐 그래요?
아, 님도 해보시죠. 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그래서 어떻게 하실 건가요? 자기야, 저도 해도 되네.
저기요, 해도 돼요?
예, 해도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그렇게 원하시면 해드려야죠.
네, 제가 지켜보고 있겠습니다. 그녀의 지금 <laughs> 막 해소리 어떤지. 자, 가게 두목게 해야 봅니다. 자, 시작하죠, 로. 아, 지금 뭐 하시는? 아니, 아, 들어오니까 예. 안 돼요.
안 돼요. 아,
아, 저기요. 아, 저기요, 예.
예?
어머니, 약간 사연이 이제 처음 봤네.
빠밤빰빰빰빰. 하하하. 결국에 게임오버를 하더군요. 물론 저보다 좀 나아지지만 좀 대도들을 하지 말깁니다. <laughs> 뭐, 진짜 이거 싶네요.